입시에는 재수 삼수가 있지만 노후에는 재수 삼수가 없어. 그 전에 준비 안 했으면 그냥 끝이야. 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도 질문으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30억 있는 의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기하셨잖아요.
그치. 그 지난 영상 제목이 뭐였지?
30억 있는 의사 어떻게 할까?
네, 궁금하신 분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집 있고 30억 있으면 솔직히 노후에 모은 돈 쓰면서 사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네.
30억 없는 사람은. 30억이 없는 상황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30억이 현재 있고 지금 말한 그 상황인 분 어떠신가요? 그렇게 살아도 문제 없을 수 있어. 문제 없을 수 있다는 거는 뭐냐면, 기름을 차에 5만원어치 넣으면 어떤 차는 부산까지 가, 어떤 차는 반 가, 어떤 차는 3분의 1 가. 이게 뭐야? 연비가 다르지. 30억이 없는 사람의 씀씀이와 30억이 있는 사람의 씀씀이는 달라. 매달 지출되는 게. 이 사람의 씀씀이가 아직 그 돈을 모으지 못한 사람의 씀씀이보다 더 클 가능성이 매우 높지. 그럼 이미 30억이 있는 사람은 월 지출이 많아서 그걸로 노후 대비가 마음이 편하지 않아. 가능할 순 있어. 근데 이런 거 있잖아. 내가 매달 한 달에 100만 원씩 써. 1년에 1200 써. 12억 있으면 10년 살겠지. 누군가가 12억 주면서 너 이걸로 10년 살아 하면은 매달 100만 원씩 쭉 쓰면서 살아가면 7년, 8년 뒤쯤 어떻게 될까? 기분이.
좋지 않겠죠. 잔고가 주니까.
그거나 똑같아. 언제 이 잔고가 끝날 걸 알잖아? 사람이 불안해.
네.
불안한 상태에서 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 이 상태로 유지되는 걸 원하는 사람은 없단 말이야. 이게 어느 정도씩 조금씩 높아졌으면 좋겠다고 다 생각을 해.
근데 이런 경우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경우?
현금 30억을 모았는데 지금 당장 은퇴하는 게 아니라 일을 몇 년 더 하게 되면 버는 소득이 또 있을 거잖아요.
있지.
네, 그렇게 되면은 이 노후가 되지 않을까요?
딩크족이면 가능해. 자녀가 없는.
네.
자녀가 있으면 그렇게가 안 돼. 그리고 버는 돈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높아지지가 않아. 지출은 높아지거든. 자녀가 결혼할 때까지 계속 지출은 늘어나. 솔직히 말할게요. 솔직히 말해서 소득 수준 대비 내지는 자산 수준 대비 지출을 한단 말이에요. 누군가는 우리의 학원비 한 달에 100만 원만 써도 많다고 생각하지만 누군가는 한 달에 1000만 원 써도 부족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많이 벌어도 예를 들어서 얼마의 자금이 있어도 쓸 돈은 계속 늘어나. 그런데 내 소득은 계속 늘어나나? 그게 아니란 말이야. 소득이라는 건 내가 70까지 일했어. 끝이야. 여기서 벌 수 있는 돈의 양이라는 걸 가늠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가늠했을 때 이걸 가지고 나머지 인생이 쫙 되냐? 물음표라고.
그러면 건물 사기 위해서 꼭 열심히 살아야 될까요? 좀 여유롭게 사는 것도 괜찮잖아요.
근데 건물을 산다고 해서 힘들게 살고 건물을 사지 않는다고 해서 힘들지 않고는 아니야.
네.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요, 의식주의 수준이 높아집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식자재가 좋아져. 그리고 자녀 교육의 질이 높아져. 그리고 나서는 뭘 하냐면 사치를 하게 돼. 그래서 여기서 느끼는 게 있을 거야.
뭐냐? 별 쓴 것도 없는데 카드값 1,000만 원씩 나와요? 3천만 원씩 나와요? 왜? 나가서 외식을 했어. 가족들이랑 4인 가구 한우 먹으면 얼마게? 예를 들어서 강남에서 좋은 데 가면은 100만 원 넘게 나오기도 해. 외식 삼겹살 먹으면 10만 원 안에 끝나, 예를 들면. 근데 저렇게 먹으면 이렇게 돼. 그러니까 소득이 많은 사람들도 별로 내가 하는 것도 없는데 카드값이 왜 이렇게 나오지? 따져보면 뺄 게 없어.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막 행복하고 한우 먹을 거 삼겹살 먹는다고 해서 막 괴롭나? 그렇진 않아. 그래서 내가 돈을 모아서 건물을 산다고 해서 생활의 수준이 막 내려가서 잘못되진 않아. 왜냐면 집은 똑같아. 그리고 차도 큰 그게 없어. 매달 나가는 지출에 있어서 큰 것들이 차지하는 비율은 그렇게 높지가 않아. 잔잔한 활동들에서 차이가 나는 거지. 근데 그걸 줄인다고 해서 큰 스트레스가 받지 않아. 근데 이런 게 있지. 건물을 살려고 생각하지 않고 지출을 줄이려면 스트레스 받아. 내가 굳이?
금융상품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다른 재테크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강남에 있는 빌딩을 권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오늘 이제 30억이 있는 가정하니까 30억 정도 되면 금융상품 가입하는 그 매우 낮아.
네.
안정적인 뭔가에 해놓고 싶어. 그리고 목돈이 생기면 이 목돈을 불리는 건 물론 중요한데 그거보다 안전하게 지키기를 첫 번째로 원해. 물론 그러려면 은행에 갖다 넣어놓으면 되지. 근데 은행에 넣어놓으면 이게 물가상승이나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걸 지키지 못하니까 이걸로 뭔가를 하고 싶어 하는 거야. 그럼 이걸 가지고 안정적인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지.
네.
금융상품에 나눠서 넣기? 이거는 글쎄 실제 재테크가 있고 그냥 마음의 위안 테크가 있어. 뭐냐?
네.
나 뭐 하고 있어. 한 달에 얼마씩 매달 내서 내지는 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는 여러 금융상품에 돈을 넣고 돈을 버는 사람을 내가 보지를 못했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로 재테크가 되진 않아. 근데 그거는 마음 테크는 되지. 난 뭐 하고 있어. 준비하고 있어. 근데 그 정해진 날 가서 까보면 아무 재테크가 안 돼 있어. 음,
그러면 아무리 그래도 한 번도 강남 빌딩을 안 사본 사람이 산다는 게 엄두가 안 나거든요.
음, 음, 음.
잘 모르기도 하고. 그럼 그런 경우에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이게 사실 자금을 긴 시간 동안 모은 분들은 투자를 하는 거에 부담감이나 두려움을 많이 느껴. 그 기간이 길면 길수록. 근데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가 없어. 그냥 해보는 거밖에 없어. 근데 이건 사실은 스스로는 거의 못해. 그래서 보통 그런 경우에 건물을 실제로 사는 분들은 주위에 누군가 샀다는 얘기를 듣고 배가 아파야 하더라고. 쟤 나보다 못했는데 건물 사서 얼마 벌었대. 열받아. 그래서 상담 오는 분들이 많았어.
그러면 그런 경우에 소장님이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것도 상담을 오시면 내가 정확한 길을 알려드리고 안내까지 해드리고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도와줄 수는 있는데 사실은 그분들이 마음 먹냐 안 먹냐가 커.
그럼 혼자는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어려워.
경험이 없으면.
어려워.
그럼 소장님을 통해서 빌딩을 가졌던 의사분들 중에 잘된 사례가 있었나요?
많아. 거의 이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이 특히 더 많아요. 그런 분들이 서울에 와서 발품을 다 팔고 내가 이 지역에 대해서 다 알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안목을 갖춰서 하기란 시간이 없어. 그래서 나를 통해서 건물을 갖게 되는 과정을 했을 때 너무너무 만족하고 실제 본인 투자금보다 더 많은 시세 상승이 있어. 그게 뭐 길지 않은 시간에 있었단 말이야.
네.
그럼 최근에도 그런 일들이 있고 그거면 충분한 거 아닌가?
그러면요, 소장님.
음.
제가 한 달에 5천에서 한 1억 정도 사이 정도 벌어요. 그리고 이제 30억으로 빌딩을 하려고 하는데 내 사업 소득을 몇 년 만에 이거를 역전시킬 수 있을까요?
음. 음. 아, 얼마짜리 건물을 샀는데에 따라 다르고 그 월세 소득으로 따라잡기는 시간이 좀 꽤 걸려. 근데 이제 시세 차익, 이 시세 상승으로 한다고 치면 1, 2년 안에도 되는 경우가 워낙에 많아. 그래서 건물을 한번 해보면 아, 내가 왜 지금까지 이걸 안 했, 이런 상황이 오지.
근데 사실 이제 이럴 것 같거든요.
뭐?
이제 머리로는 사야 돼요.
아,
근데 이게 행동으로 옮기기가 되게 두렵고 긴장되고 그런 생각이 들 때 어떻게 마음가짐을 갖는 게 좋을까요?
믿으십시오. <laughs> 제 말을 믿으시면 됩니다. 왜냐면 제가 여타 다른 사람들처럼 한두 번 뭘 해본 게 아니라 이 뒤에 있는 이 사진들에 있는 건물들 진행한 것들 수십 번을 해봤고 지금도 하고 있고, 뭐 이거를 사실을 더 사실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이게 무슨 색?
검정색이요.
이거 증명을 해야 돼? 그리고 제가 말한 거를 더 증명할 어떤 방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믿고 안 믿고의 차이인 거죠. 이 까만색이라고 했는데 이걸 믿고 안 믿고가 있나? 사실을 그냥 말한 거야. 저도 아까 그냥 사실 그대로 얘기한 거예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아, 그럼 소장님은 왜 의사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영상이 이렇게 많으세요?
의사라는 직업이 일반적인 직업보다 소득이 많고 그래서 본인들이 원하는 풍족한 노후를 만들 수 있는 여건이 돼 있어. 근데 그거를 선택을 잘못해서 생각을 잘못해서 오랫동안 내가 그런 부분에 부담만 갖고 있어서 그걸 못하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의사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 거야.
네.
실제로 와서 내가 그런 경우도 워낙에 많이 봐. 50대, 60대가 됐는데 내가 가르쳤던 제자나 아니면 후배들에 비해서 재테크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제일 적어. 늘 내가 밥 사고 술 사고 했는데 그럼 그날 현타 온단 말이야. 그러고 싶지는 않잖아. 그리고 나도 그걸 쫓아가고 싶잖아. 그런 상황이 그때 벌어지면은 이걸 따라가기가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알아야지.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1학년 때 공부를 상위권으로 하고 있으면 얘를 신경 써가지고 최상위권으로 해서 좋은 학교 가게 할 수는 있지. 근데 고3 말이야. 그럼 어떻게 안 돼. 그럼 재수 삼수 해야 되겠지. 입시에는 재수 삼수가 있지만 노후에는 재수 삼수가 없어. 그 전에 준비 안 했으면 그냥 끝이야. 그래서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 거야.
네. 그럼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신 고민 많은 의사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많은 의사분들이 사회생활 하는 많은 분 다른 직업군들보다 높은 소득을 갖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생활 수준도 높고 안정적인 생활도 되고 하는데 그게 사실 끝이 아니거든요. 앞으로의 몇십 년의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그 몇십 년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도 그 전부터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점차 점차 규모를 키워가지고 건물을 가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거지 어느 날 갑자기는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안정적인 상황 이거 즐기고 누리는 거 좋지만 이거와 플러스 준비까지 착착 같이 되고 있다면 가장 큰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인생에서. 네, 좋습니다. 오늘 지난 영상 30억 있는 의사 어떻게 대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는 이야기를 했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